안녕하세요. 혼속자님 법어입니다. 참된 진리는 불이법문이며 제이의 진리의 문은 없습니다. 하나의 법문밖에 없습니다. 이 참된 진리 이외에는 믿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교외 별전으로서 천문만교의 모든 종교 속에서 단전으로 전해 내려온 진전입니다. 여기에는 도통맥이 있고 진천명이 있고 명사의 지점이 있습니다. 불교의 십팔 교문에는 이런 것이 있습니까? 혜능조사밖에 모릅니다. 혜능조사 이후에 대해서는 모릅니다. 도통맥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혜능 이후 제칠 대조는 서민층에 있습니다. 백조, 마조 두 분이십니다. 그때부터 전해 내려온 것이 지금의 공장조사이십니다. 사교의 천문만교가 기반을 이루어 앞으로 모든 사교사법이 다 나타납니다. 이것을 잘 판단하여 한 발 내디딜 때 사교를 밟지 말아야 합니다. 호기심을 없애버리고 한 발도 내디뎌서는 안 됩니다. 진짜 부처님인가 하여 한 번이라도 보면 그때는 끝장입니다. 사교의 그 사람은 병을 낫게 해준다고 합니다. 모든 병을 손으로 만지면 다 낫게 해도 그것은 일시적입니다. 모든 사람이 병이 있는 것은 다 전생의 죄입니다. 전생의 죄를 제거하지 않으면 그 사법은 일시적으로 제도한 것뿐이지 영원히 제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구 이쪽 편에서 지구 저쪽 편으로 한 발만 떼면 옮겨갈 수 있는 사람도 나옵니다. 천당 구경하고 싶다고 하면 방석에 앉아 천당 구경을 시켜줍니다. 그것은 전부 가짜입니다. 진짜 법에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